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홍콩 간다는 말 들어봤어? 좀 야리꾸리한 뜻으로 쓰이는 언어잖아. 왜 굳이 홍콩인가 했더니 이게 이유가 있더라고. 정설은 아니고 두 가지 이론이 있는데, 첫 번째로 우리나라의 천구백육십 년대 시대상 때문이라는 말이 있어. 저맘때 우리나라는 먹고 살기도 어려워서 해외여행은 꿈도 못 꾸던 시절이었거든. 당연히 먼 국가들은 갈 수가 없었는데 그나마 가까운 일본은 해방 이후 사이가 안 좋았고 중국은 공산 국가라서 좀 그랬을 거잖아. 그런데 영국령이었던 홍콩은 멀지 않으면서 관광지로 굉장히 유명해서 해외여행을 꿈꾸는 사람은 홍콩을 먼저 떠올렸거든. 이렇게 선망의 대상이 되면서 홍콩 간다는 말이 기분이 엄청 좋다는 말로 쓰이기 시작했어. 그러다가 지금처럼 의미가 바뀌었다는 거지. 두 번째 추측으로는 홍콩이라는 지역 특색 때문이라는 말이 있는데, 홍콩은 서구 문화를 빠르게 받아들이면서 동서양의 요소가 섞여 매력적인 문화로 재탄생했어. 그래서 신기한 즐길거리가 엄청나게 많고 특히 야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하지. 이렇게 유흥과 쇼핑의 천국이라는 화려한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 성적인 의미가 부여됐다는 거야. 옛날이야 홍콩 한번 가기가 그렇게 힘들었지만 지금은 홍콩 가는 것보다 비행기 타고 홍콩 가는 게 더 쉽지 않